그렇다면 전적대에서 학점을 가져올 때 내가 다녔던 학교가 2개 이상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안녕하세요, 레오멘토입니다. 자, 오늘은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때 전적대의 학점을 가져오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대학을 다녔다가 중퇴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전적대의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가져올 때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전적대가 한 개가 아니라 2개 혹은 3개까지 있으신 분들, 이러한 경우에는 한 개의 전적대학에서의 학점만 가져올 수 있는지 아니면 2개까지만 가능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전적대 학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고등교육법에 의거한 대학시설에서 이수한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가져오는 방법을 말합니다. 일반대학교나 방송통신대학교, 사이버대학교, 경찰대학교, 육군3사관학교 등등 대학교로 일컫는 모든 기관에서 이수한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가져올 수 있는데요. 2년제 대학에서는 최대 80학점, 3년제 대학에서는 최대 120학점, 그리고 4년제 대학에서는 최대 140학점을 가져올 수 있는데 4년제 같은 경우에는 졸업을 하게 되면 학점을 가져올 수 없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. 그렇다면 이제 전적대에서 학점을 가져올 때 내가 다녔던 학교가 2개 이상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내가 2개의 학교를 다녔든 3개의 학교를 다녔든 모든 학교에서 학점을 가져오는 게 가능합니다. 단 전공과 일반 그리고 교양 학점에 대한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적대의 전공과 학점은행제의 전공에 따라서 가져올 수 있는 학점에 대한 제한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기본적으로 인지를 해주셔야 되고요. 어쨌든 전적대의 개수는 상관없이 내가 다녔던 이력이 있는 학교라고 하면 모두 학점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앞서 말한 학점에 대한 제한이라는 부분이 설명만 들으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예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개의 학교를 다녔던 사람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. 첫 번째 학교는 유통서비스 경영 전공으로 전공 34학점, 그리고 교양은 10학점을 이수를 했고요. 두 번째 학교는 자동차 정비 전공으로 전공 48학점과 교양은 7학점을 이수를 했습니다. 두 학교 모두 다녔다가 중퇴를 했다라는 가정입니다. 이제 이 학생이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때 전공은 심리학으로 학위를 취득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유통서비스 경영과 자동차 정비 전공은 심리학과는 아예 다른 전공이죠. 때문에 첫 번째 학교에서 학점을 가져오게 되면 교양은 교양 그대로 다 가져올 수 있지만 전공 과목에 해당하는 과목들은 모두 일반 학점으로 빠지게 됩니다. 두 번째 학교도 마찬가지로 자동차 정비와 심리학은 아예 다른 전공이기 때문에 전공 과목들은 모두 일반 학점으로 빠지고 교양은 모두 교양으로 가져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내가 심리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학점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일반 학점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학점은행제 4년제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은 총 140학점이 필요하고 일반 학점은 최대 50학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때문에 두 학교에서 학점을 모두 가져왔을 때의 결과를 보면 일반 학점은 차고 넘쳐 흐른다 해도 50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교양학점은 10학점과 7학점을 가져오니까 총 17학점을 가져올 수 있게 돼서 총 가져올 수 있는 학점은 67학점이다 라는 결론이 됩니다. 두 번째 예시는 첫 번째 학교에서는 경영 전공이고요. 전공 13학점, 교양 10학점을 인정받았습니다. 두 번째 학교는 전기 전공을 했고 전공은 45학점, 교양은 29학점이 있다라는 가정이에요. 자, 이 학생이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때 이번엔 경영학 과정을 진행하고 싶어 합니다. 자, 첫 번째 학교의 전공과 학점은행제 과정에서의 전공이 같죠. 둘 다 경영학 전공이고 두 번째 학교는 전기, 그리고 학점은행제 과정은 경영학이니까 두 번째 학교와 학점은행제는 다른 전공입니다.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 학교는 전공 과목은 모두 전공으로 가져올 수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전공 13학점을 그대로 가져왔고요. 교양도 교양 그대로 10학점을 가져왔습니다. 두 번째 학교는 전공이 다르니까 전기 전공 과목들은 모두 일반으로 빠지겠죠? 때문에 일반 45학점, 그리고 교양 교양 그대로 29학점을 가져왔다라는 결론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두 학교에서 가져오는 학점의 합은 전공 13학점, 일반 45학점, 그리고 교양은 39학점으로 총 97학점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만약에 여기서 학교가 3개, 4개 이런 식으로 1개, 2개가 더 추가된다 하더라도 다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전적대학이 1개가 아니라 2개 이상일 경우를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요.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이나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때 학습 설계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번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바빠TV의 레오멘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